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쉽네.
아,
이런 거 하나 넣어줘야.
ASMR.
Relevart랑 같이 15분 challenge를 하기로 했는데요. 지금부터 15분 안에 비트 만들고 랩 녹음하고 깔쌈한 것까지 싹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은 범성이가 이제 Relevart가 가사를 쓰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드럼부터 쫙 깔끔하게 찍어줄 테니까 드럼의 박자에 맞춰서 가사부터 쓰세요.
오케이. 예.
아셨죠?
오케이, 오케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et it!
Let's get it.
Click it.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켜. 터치 아이디 몰라. 이거 뭐야?
벌써부터 난간에 봉착을 했죠?
드럼도 없는데 가사를 어떻게 쓰지? 저는 앞에 사람들과 다르게 주제를 하나 정해야겠다. 제가 방금까지 고수라는 웹툰을 보고 있었거든요.
아우 shit.
고수로 간다. Yo, I got to be.
잘 쓰고 있죠? 지금 거의 다 끝났거든요, 저 지금.
그럼요. 아, 벌써요? 저 세 마디째 쓰고 있어요. A, Y, F, 감자 받네.
아.
왜 그러시죠?
아니요, 지금.
갑자기 탄식을
너무 어려운데?
비트 찍는 게요?
아니요. 노래가 너무 난해하네.
<laughs> 당신이 선택한 길 이 악물고 버티세요.
예.
요, 4분 남았어.
아, 1분만, 1분만. 1분만, 진짜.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일단 녹음하자.
나 지금 불쌍해.
그래요? 조금만 더 시간 드릴까요? 1분만 드릴게요. 1분 있다 녹음하셔야 돼요.
예. 아직 3분이나 남았어요.
아, 그래요? 한 번에 녹음 끝내시려고 하고.
<laughs> 예.
아이고, 제가 그 뜻을 몰랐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에, 몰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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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No way, no way,
수고리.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1분 20초 남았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바로 생각 안 했어.
일단 녹음해, 녹음해. 오케이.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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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프리스타일 간다. Yo. I got A, your mom, yeah, no way, you can't. 너게 교수가 되려 해, 폭폭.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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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녹음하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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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이제 끝났어.
야, 야, 주작이야, 주작. 여기까지 주작이야. 어떻게, 어떻게.
I got, 야, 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진짜, 진짜, 진짜. 방금 개 틀렸지 근데. 제발 진짜 마지막. 오케이.
Yo.
Yo, let's go.
I got A, U, M, B, F, logo. 여기까지 썼습니다.
여기까지 조금 살짝 주작 아닌 주작이 있었지만 뭐 이 정도는 1분, 2분, 뭐 1분 정도는 예, 뭐 봐주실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사실은 원래는 약간 이게 머릿속으로 생각이란 걸 좀 하고 제가 원래 하거든요. 약간 그래도 하기 전에 아 이런 식으로 이런 비트로 이번 솔직히 좀 약간 무지성으로 했다.
아, 방향으로 해야겠다. 그쵸?
약간 이거는 나의 매너리즘이었다.
근데 그게 맞.
그래서 한 1분 정도 더 했는데 뭐 예, 봐주세요.
봐주세요. 에? <laughs> 너그럽게.
<laughs> 너그럽게 저희 돈패닉이잖아요.
에?
패닉하지 말고 20분 안 넘었으니까 17분 챌린지인 걸로 일단 하고 17분 챌린지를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그치? 반올림 하면 15분이에요.
박자가 좀 틀리는 것도 있지만 그게 또 맛 아니겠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한소리도 있고 그 누구냐 니아나도 있고 하니까 아 들어가서 한번 들어볼래?
미안하. <laughs> 저거 누구냐 들어와 봐라.
니아나 모셔보겠습니다.
Yo.
우!
Yo, what's up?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오늘 룩 보시면은 여기 구멍 칼빵돼 있는데 리액션 하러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고요. Thank you! Thank you! 저기는 705 한번 불러볼게요. 705! 뒤에 보시면 한 분씩 다 이제 15분 챌린지를 한번 했던 경험자로서 냉정하게 평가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Let's go!
<laughs> Yeah.
좋은데요? 아유. <laughs>
You. Yeah. Yeah. Let's go.
Go!
I got A, U, M, B, F 감잡아내 남한테 비건 익숙한 patient but no medicine 해야지 최선의 목표는 저 위에 있어. Ain't no way, no pain, no gain. 뻔하지만 매일이 go they go.
Go.
고수가 되려 해. 폭포가 아닌 폭죽 난 터지더라도 in the sky. Logo.
Let's go!
아쉽네.
아,
이런 거 하나 넣어줘야. 그래, 임팩트가 너무 없지 않나.
1대 박재범 찌찌남이고 2대 여자들의 지지남, 여자들의 지지남.
그녀들은 뭐래?
원해. 이렇게 한번 15분 챌린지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다음번에는 제가 한번 15분 동안 랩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비트를 여기서 아무나 한번 찍어보는 거 어때요?
입으로 해드릴 수 있어요.
<laughs> 네, 입으로.
입으로. 얘 드럼 맞고 나는 베이스 맞고 <laughs> 악기 아무거나 약간 해금 같은 거 해고 해금. 100% 아카펠라로.
아카펠라로, 아카펠라.
아카펠라 팀 돈패닉.
15분 챌린지 이렇게 세 번째 해봤는데 다음번에는 이제 저희 돈패닉 친구들도 하지만 뭐 다른 사람들도 부를 수도 있는 거고 뭐 계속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볼 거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빡세네. 조.
여러분, 외롭고 힘들고 그러더라도 돈패닉, 돈패닉, 야이씨, 돈패닉!
와우.
살이 빠져 옷장에서 아무 신에 걸쳐 이쁜 머리 산책가요. 외로워.